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417주년 탄신제전이 지난 4월 28일 이곳 충청남도 아산군 현충사뜰에서 성대히 거행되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정희 의장은 기념사를 통해 우리는 충무공의 위협과 공적을 역사의 자랑으로 넘겨버릴 것이 아니라 오늘의 현실에 재현해야 할 것이라고 다짐하면서 지금 이 나라의 정치인들에게 절실히 요구되는 것은 대의를 위하여 헌신한 위대한 지도자의 인간상을 마음속에 아로새겨야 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기념식에 이어 유물 전시관과 충무공이 탄생한 옛집이 일반에게 공개되었고 전국 각도대항 궁술대회도 열렸으며 특히 남녀 학생들이 베푼 충무공의 활약을 상징한 무용극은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한편 이날 오후 온양교회 신정호에서 거북선을 앞세운 성대한 수상가장 행렬이 열려 조국수호에 몸바친 충무공의 장한 모습을 되새기게 했습니다. 요즘 많은 어린이가 실종되고 있어 부모들의 가슴을 조이게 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26일만 하더라도 서울에서 287명의 많은 어린이가 길을 잃었다고 하는데 보호자는 아이들의 가슴에 이름표를 달아주도록 해야 할 것이며 길 잃은 아이를 보신 분은 자기의 경우를 생각해서 인근 경찰에 인도해줘야 하겠습니다. 대한뉴스는 실종된 어린이 찾기 운동을 돕고자 집을 나간 지 8개월이 지난 5살 난 서울의 조두형 군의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두형 군의 어머니는 목메인 소리로
자, 두영아, 나는 너를 찾느라고 이때 그냥 8달을 찾느라고 애를 쓰고 다니는데 어디 가서 있는지 그저 할머니하고.
한편 2달 만에 집을 찾아온 병수군의 집은 기쁨에 넘쳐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루속히 집 잃은 아이들을 따뜻한 부모의 품에 안겨줘야 하겠습니다. 올해 농사철이 다가오는 가운데 전국의 모든 수리시설은 그동안 굳게 닫힌 수문을 열어 물을 대주고 있습니다. 수리시설이 확충되는 들판에서 농민들은 못자리에 정성을 다하고 있으며 요즘 우리 농촌에도 새로운 농기구를 쓰는 사람들이 부쩍 늘어나 우리 농촌의 현대화를 촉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뉴스는 우리나라에서 쌀 생산의 최고 기록을 올린 전라북도 완주군 참외리에 사는 김진석 씨를 찾았는데 김 씨는 한마지기에서 쌀 약 넉섬을 생산했던 것입니다.
한편 토지개량조합연합회에서는 지난 4월 25일 수리사업 확충에 성과를 올린 조합과 62년도 미국 증산 수상자 21명을 포상했는데 전국 개인 다수확 1등상에는 앞서 여러분이 보신 전라북도 완주군의 김진석 씨가 차지했습니다. 또한 국립농산물검사소에서는 농산물 검사의 능률화를 기하기 위해서 지난 4월 27일 각 지소와 개인대항 경기대회를 서울에서 가졌습니다. 우리나라 철도 건설 사상 가장 어려운 공사로 알려진 황지본선 공사가 우리나라 기술진에 의해 거의 완성되어 오는 5월 18일 개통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난날 이곳은 너무나 경사가 져서 화차를 인클라인 시설에 의해 끌어올리고 내렸으며 승객들 역시 일단 차에서 내려 1km의 급경사를 걸어서 오르내렸던 것입니다. 교통부에서는 이 공사에 4억 2천여만 원의 공사비와 연 85만 5천 명의 인원을 동원, 총 연장 3,700여 미터에 달하는 11개의 터널 공사를 마침으로써 무진장한 지하자원과 수산 관광자원을 개발하는 데 큰 도움을 주게 되었습니다. 지난 4월 26일 김현철 내각수반 주재하에 제2차 수출진흥위원회가 열려 올해의 수출 목표량을 초과 달성하기 위해서 정부는 적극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상공부에서 알려진 바에 의하면 이러한 정부의 강력한 시책에 따라 상공부 지정 중소기업 합리화 시범 공장인 서울기계공업에서는 우리나라 처음으로 피스톤 등의 자동차 부속을 필리핀과 태국 등지로 수출해서 많은 외화를 벌어들이고 있어 공업계에 명랑한 화제를 던져주었습니다. 스릴이 넘치는 서독 아가씨들의 로라스케이팅의 묘기를 소개합니다. 지난번 서울에서 공연한 바 있는 서독 로라스케이팅 쇼는 세계적으로 이름 있는 쇼단으로서 이번에 우리나라를 찾아온 것입니다. 이 아가씨들은 관객 한 사람을 무대로 불러올려 힘껏 맴돌리고 있습니다.
아가씨들은 비틀거리는 청년에게 이렇게 친절을 베풀어 칼채를 받았습니다. 전 세계 영화인들의 가장 호화찬란한 행사인 제35회 아카데미상 수상식이 쟁쟁한 배우들과 관객들이 흥분된 분위기를 자아내는 가운데 헐리우드에서 베풀어졌습니다. 최우수 여우상에는 앤 밴크로프트 양, 최우수 작품상에는 영미 합작 영화 아라비아의 로렌스,
Now the winner is Gregory Peck.
그리고 수상식의 초점인 최우수 주연 남우상은 소피아 로렌이 피봉을 뜯고 그레고리 펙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는 여러 번 수상자 후보에 올랐으나 금년에야 비로소 숙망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Close friends who lent me inspiration.
그는 이 자리에서 영화상을 받지 못한 나는 꾸준히 노력하면 19년 후에는 아카데미상을 받게 될지도 모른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다고 얘기했습니다.